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그저 햄버거 가게 하나의 성공담이 아닙니다. 수많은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진심을 믿고 가족의 힘을 모아 일군 기적 같은 이야기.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세상에 알린 건 다름 아닌 입소문이었습니다. 이제 파이브가이즈라는 이름에 담긴 특별한 창업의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. 1986년 미국 버지니아주 알링턴. 당시 경제는 긴 경기 침체의 여파에서 좀처럼 벗어나지 못한 채 고요하고 무거웠습니다. 그리고 이 시대의 변두리에서 한 남자 제리 머렐은 생애 가장 불확실한 결정을 내립니다. 그는 수많은 사업에 도전했지만 번번이 실패했고 스스로를 운이 따르지 않는 사업가라 불렀습니다. 금융 설계, 석유, 생수, 부동산까지 도전의 기록은 무성했지만 그 어느 것도 오래가지 못했죠. 내가 진짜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더군요. 제리의 이 고백엔 실패를 반복한 사업가의 복잡한 감정이 그대로 녹아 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아내와 다섯 아들들과 머리를 맞댑니다. 가족 모두가 한마음으로 모은 대학 학자금 35,000달러. 그 돈을 다 쓰러져가는 정비소를 고쳐 햄버거 가게로 바꾸는데 투자하기로 한 겁니다. 위치는 어땠을까요? 사람들의 발길이 거의 닿지 않는 조용하고 외진 골목. 장사를 하려면 목 좋은 곳을 잡으라는 기본조차 무시한 선택이었습니다. 하지만 제리는 말했습니다. 사람들이 찾기 힘든 곳이라도 일부러 찾아오게 만들 수 있다면 진짜 가치가 있다는 뜻 아닐까요? 그 말에 가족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이 선택은 누군가에겐 무모함이었지만 그들에겐 신념이었습니다. 드디어 오픈 첫날, 오전 11시가 지나도 매장은 조용했습니다. 점심시간이 다 되어 겨우 첫 손님이 찾아왔고 그로부터 15분 뒤 매장은 순식간에 꽉 찼습니다. 둘째 날, 셋째 날 상황은 같았습니다. 제리는 곧 깨달았습니다. 사람들이 버거를 먹고 집으로 돌아가 가족에게, 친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었던 거죠. 야, 저 골목 끝에 진짜 맛있는 버거 가게 생겼대. 거기 감자튀김이 예술이래. 꼭 가봐. 이 작은 가게는 광고 한 줄, SNS 홍보 하나 없이도 사람들의 입을 타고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습니다. 입소문. 그 단어 하나가 파이브가이즈의 모든 마케팅을 대신했던 셈이었죠. 그리고 이 입소문은 단지 음식의 맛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. 이 식당 진짜 괜찮더라는 말은 곧 이 사업 진짜 가능성 있다는 신호로 변했습니다. 고등학생 아들들은 방과 후 유니폼을 입고 매장에 투입되었고 주말에는 아빠를 돕기 위해 친구들까지 동원됐습니다. 그 모습을 본 친구 부모들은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기 시작했죠. 혹시 우리도 같이 투자할 수 있을까요? 아이들이 일하는데 보니 잘 되더라고요. 이렇게 맛에 대한 입소문은 사업성에 대한 입소문으로 번졌습니다. 은행에서조차 거절했던 그들에게 이제는 개인 투자자들이 줄을 섰고 150명에서 200명에 이르는 사람들이 돈을 모아 두 번째 가게가 문을 열게 됩니다. 그 두 번째 매장은 버지니아 알렉산드리아의 한 작은 골목 안에 자리 잡았습니다.
규모는 작았지만 그곳은 파이브가이즈라는 브랜드가 본격적으로 성장의 길을 걷기 시작한 첫걸음이었죠. 오늘날 파이브가이즈는 미국 전역은 물론 전 세계 1,500개 이상의 매장을 보유한 글로벌 브랜드로 성장했습니다. 하지만 그 시작은 단지 맛있는 버거가 아니라 누군가에게 추천하고 싶은 경험을 만든 데 있었던 겁니다. 사람들은 요란한 마케팅보다 가장 가까운 누군가의 진심 어린 한마디에 더 깊이 움직입니다. 파이브가이즈는 광고도 없고 유명 셰프도 없었습니다. 하지만 진심과 꾸준함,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그들은 누군가의 기억에 남을 경험을 만들어냈고 그것이 또 다른 누군가의 발걸음을 불러왔습니다. 당신이 지금 시작하려는 무언가도 아주 작고 조용한 골목에서부터 시작될지 모릅니다. 하지만 기억하세요. 진심은 결국 입소문을 타고 세상 끝까지 닿는 법입니다. 감사합니다.